오직서가의 한 줄 서평, 어니스트 헤밍웨이의 노인과 바다입니다. 바다는 인간을 시험하고 노인은 끝까지 인간의 존엄을 붙잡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출간된 이 작품은 늙은 어부 산티아고가 거대한 청새치를 상대로 사투를 벌이는 이야기입니다. 단순한 어부의 고생담 같지만 인간의 의지와 존엄, 삶의 본질을 압축해낸 소설로 헤밍웨이는 이 작품으로 노벨 문학상을 받았습니다. 인간은 파멸할 수는 있어도 패배할 수는 없다. 삶의 무게가 짓눌러와도 꺾이지 않는 정신을 보여주는 말입니다. 이 책은 성인 누구에게나 권하고 싶습니다. 단순한 투쟁의 이야기를 나이 들어 다시 읽으면 인생의 고독, 의미 있는 싸움이 무엇인지를 생각해보게 합니다. 삶의 무게를 느끼는 중년의 독자들에게 자신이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며 아직 끝나지 않은 삶임을 깨닫게 해줍니다. 한 줄의 문장, 한 권의 책이 당신의 인생에 꺾이지 않는 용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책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